정보가 뭐 별거 있더냐, 욕 안 먹고 알려주면 되지. 항간의 정보 의심 프로젝트 남미텔이 이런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마리텔 짜가리 아닙니까? 짜가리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지금 댓글 달아주고 계시는데요. 오, 당당한 짝퉁은 짝퉁이 아닙니다. 제 스티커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서 감자 감자 뽕 하나 빼기.
Today, I'm going to show you a really easy way to peel potatoes. The middle of the potato, like this. Do be careful not to cut yourself.
근데 저만이 자르는데 안 잘리면 이상한 거 아이가?
Run the pan under some cold water for a few seconds, till they're just cool enough to pick up. You should be able to see the cut mark all the way around the potato. I'm going to show you a really easy way to peel potatoes.
이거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약간의 칼집을 이렇게 내는 건데, 돌아라 돌아라 빙빙 돌아라. 지금부터 바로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물 없나? 물 없이 삶나? 이게 TV가 오늘 뭐하노? 아, 지금 들어가 있는 요쪽 방향 친구들은 칼집이 난 겁니다. 그리고 요쪽 방향 친구들은 칼집이 안 난 거 두 개입니다. 칼집이 안 난 거, 칼집이 난 거 이렇게 해요. 원래 소금을 살짝 넣고 이래 하면 간이 되거든요. 설탕을 넣거나 이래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는가 봐. 근데 우리가요, 감자를 삶을 때 이렇게 물에 넣어서 안 삶지 않아요? 이렇게 체에 맞춰가지고 밑에다 물을 조금만 넣고 찐감 두 개가 뭐가 달라요? 찐 거랑 삶은 거랑?
물만두와 찐만두의 차이지.
물만두와 찐만두의 차이다. 정확하게 알겠네. 정확하게 알겠어. 아우, 지금 끓어오르고 있네요. 일용, 아, 뜨거워라! 아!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아, 뜨거! 아, 뜨거! 아. 이미 지금 삶아진 감자를 보게 되시면요. 그렇죠. 칼집이 난 애들은 이미 벌써 약간 벗겨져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꿀팁 동영상에서는 굉장히 예쁘게 벗겨졌었거든요. 벗겨질 때요, 약간 정말 잘 벗겨집니다. 와, 정말 공룡알처럼.
편리하게 편리.
그렇다면 칼집을 안 낸 친구를 제가 지금부터 최선을 다해서 예쁘게 잘라보겠습니다. 칼집을 안 낸 친구 같은 경우는 잘 되네. 잘 되네. <laughs> 음식으로 장난을 치면 안 된다는 말씀 잘 새겨듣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조금만 식혀서 하시면 더 잘 돼요. 칼집을 안으로 쑥 많이 넣었을 경우에는 꿀팁에서 보신 것처럼 정말 살짝 감자가 다치지 않을 정도로 아프지 않게 요렇게 걷어낼 수가 있고, 순수하게 벗기기에는 가운데 칼집을 내고 벗기면 더할 나위 없이 잘 벗겨진다는 점을 오늘 꿀팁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와우!
What we need is cut out the head of the bottle, the bag, and twist it up like this, and put it through all the way in, over the cup of the bottle, and grab the cup and screw it on top of the bag, and it's gonna work like a Ziploc. So what, now it's sealed and your sugar is gonna stay nice.
과자에게 심폐소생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혈관을 잇는 것과 같은 수술입니다. 수술 끝나면 간짜장 시켜줘, 곱빼기로. 오늘 수술은 과자를 살려야 돼. 다들 준비됐나? 메스. Vital 체크. 심장을 도려내는 수술이야. 굉장히 위험하지. 하지만 의사가 정신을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수술이 잘 되지 않는 점 꼭 기억해둬. 미안하지만 이 장갑 이제 벗어도 되나요? <laughs> 간호사? 똑바로 하라고. 이 과자를 어떻게 하느냐? 사정없이 비틀었다가 이 뚜껑을 열어주... 위험해! <laughs> 목장갑! 빨리빨리 해라, 빨리빨리! 자, 위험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조심해 주시고요. 열어주세요. 자, 열어서, 자, 그냥 병입니다. 페트병. 이 부분을 넣습니다. <laughs> 힘드네. 막 다 먹고 치우지. 남는 과자가 어디 있노? 자, <laughs> 수술이 쉽지 않아. 자, 넣어서 안에를 보이게끔 만들어준 다음에 뚜껑을, 이게 덮이나? 아니, 이마에 지금 두꺼워졌는데 이게 덮여? 안 된다! 이런 과자는 안 돼요. 완전히 얇은 비닐을 올려가지고 차라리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돌리면 다친다. 다치는데 내가 다쳐. 내가 다쳐. 대량으로 견과류를 사셨다든지 현미, 곡물을 보관하실 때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금 콜라의 온도는 25도. 약간 더운 날씨처럼 느껴집니다. 이 휴지를 혹은 키친타올을 물에 적십니다. 잘라지지 않도록. 자, 이렇게 해서 감아요. 요걸 그대로 냉장고에다가 15분만 보관하면 굉장히 시원해진다고 합니다. 자, 지금 스튜디오에요. 냉장고가 없는 관계로 저희가 인근 가게에 가서 <laughs> 모습을 인근에 있는 가게에 가서 저희가 15분 후에 25도였던 콜라가 어느 정도 온도가 내려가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5분이면 동네 마트를 3번 정도 왕복하고 올 수 있는 시간이다. 우리 집 근처에 슈퍼 하나씩은 다 있잖아요. 그 슈퍼에 뭐가 이슈? 냉장고가 이슈. 그러면 5분이면 갔다 와요. 왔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지금 콜라가 도착했는데요. 담당 PD님 흥분해서 문을 못 열고 있습니다. 이 골든타임 15분. 과연 이들의 운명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20도 정도. 그래도 5도 정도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몇 도일까요? 여러분 몇 도 예상하십니까? 10도? 15도? 18도? 온도는 더 내려가나요? 우와! 짠! 15도. 밖에 있었던 애는 25도. 그냥 냉장고에 들어갔던 애는 20도. 15도니까 무려 그냥 있었던 것보다 10도의 온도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너무 막 시원하진 않아요. 그래도 내가 샤워를 하고 15분 후에 맛을 보겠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나름의 굉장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꿀팁으로 인정합니다! 여러분들의 꿀팁을 나도 전수하고 싶다. 방송에 나오지 않았던 혹은 SNS에 올라오지 않았던 꿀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동영상을 촬영하셔도 좋고요. 문자 메시지 혹은 이 주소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남미텔에서 샅샅이 정보가 아닌지 맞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정보 이제는 두려워하라. 왜 남미텔에서 매주 의심할지니 세상의 모든 정보를 의심한다. 남미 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꿀이다, 완전 꿀이다. 달콤한 내 사랑, 내 전부를 모든 것을 드릴게요.